네, 검문 한번 있겠습니다.
누구시죠?
저 뒤에 채운 거 뭐예요, 저거?
아, 이거, 이거요?
확인해봐도 되겠습니까?
아, 예, 예, 해보세요, 해보세요.
뭐야 이거? 뭐야? 대체 누가? 하나 가져가도 돼요?
아, 그냥, 그냥 가져가세요, 그냥.
감사합니다. 오케이.
오케이, 미스 한 번만 해주십시오.
자, 거의 미스 자판기인데.
아, 네, 분마이크.
어, 나 진짜인 줄 알고.
많이, 많이 더러워졌네요.
인터뷰 하나 따겠습니다.
네. 아, 아, 카메라 돌리기.
밥밥밥 밥
다리 아래 있을래?
다리 아래?
응.
컷!
아, 잠깐만.
어, 죄송해요. 존나 잘생겼어.
후라이팬 하나 가지고 있는 저놈에겐 한 번만 다시 할게요.
오케이.
지금 우리 셋이 저놈에게 할 수 있는 방패의 가장 큰 미안합니다.
오케이, 좋습니다. 다시.
빨리 내리나요?
후라이팬 하나 가지고 있는 저놈에게 양각이
잘라라.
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저들이 왜 그러는 걸까요? 그런데 말입니다. 노답입니다.
네, 장로와 작비입니다. 호! 파워무비님들과 이렇게 같은 현장에 숨을 쉬고 있다는 걸.
파워무비 영상 혹시 많이 보셨나요?
아, 저 많이 봤습니다.
어떤 거 보셨나요?
아, 저 일단은 그
아, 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하나, 둘, 셋.
진짜 빨리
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습니까?
이거 음식 드세요.
와, 와, 아, 역시. 수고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끝났다.